너무 맛있다.
난 이거 잊지 못할 것 같아. 너무 맛있어.
와우.
화이트 와인에 프랑스 굴. 인심이 너무 좋아. 계속 줘.
너무 맛있는데?
아니, 다 맛있어.
아, 예! 어. 지금까지 러닝 대회 중에 제일 큰 화장실이네요.
이런 일이 흔한가요?
와, 레전드.
잠깐만. 아, 미치겠다.
와, 춤추고 싶어.
텐션이 미쳤다니까! 너무 내가 좋아하는 바이브야. 음악, 춤, 미치겠네.
아, 몸에 힘이 왜 이렇게 들어? 아, 이것만 아니면 어떻게 좀 달리겠는데, 아.
울고 싶었어. 내 자신한테 실망해서.
아, 장 같은 소리 하고 자빠졌네, 씨. 그런 썩어 빠진 정신 상태로 뭔 러닝을 한다는 거야. 한 번은 쉽게 못 가네. 왜 안 끝나?
팔도 빠진 것 같아.
괜찮아요?
팔이 안 움직여.
아, 나 못 걷겠어. 내가 왜 이걸 왜 하고 있지? 지금 생각해보니까.
제발 조금만 붙어주라.
완주하고 나서 너무 힘들어서 아, 올해는 못하겠다, 못하겠다.
완주 안 될 수도 있겠다.
너무 힘들어요.
아, 미치겠네. 아, 씨.